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이 절로부터 사십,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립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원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정체를 숨긴 요셉은 형제들에게 마지막 시험을 합니다. 정말로 형제들이 변했는지 아닌지는 이 엄청난 시험을 통해서 증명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이란 테스트는 그 사람이 과연 변했는지, 그리고 이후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게 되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 언약이란 큰 복을 받기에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믿음의 여정을 쉽게 포기해버리고 예전 자신이 누리던 향락과 죄악의 본성으로 돌아갈 수 있기에 하나님은 그들이 충분히 변화되어 하나님의 큰 복을 얻을 자격을 갖추게 되었는지를 달아보십니다. 만약 형들의 모습이 여전히 불화와 불신으로 가득한 상태라면 그들이 기근을 피하기 위해 이집트에서 요셉과 같이 살게 될지라도 그들은 계속되는 불화로 어떤 파국으로 치닫게 될지 우리는 쉽게 상탕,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베냐민을 볼모로 잡는 시험을 통해 과연 형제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오는지를 살펴봅니다. 이때 영웅과 같은 이가 등장하는데 그가 바로 유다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유다는 동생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기는데 가장 앞장섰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뛰어난 리더십을 형제들이 동생을 파는 악행을 저지른 곳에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권능의 손은 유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으셨습니다. 유다는 이제 그의 유능한 리더십을 거룩한 변호에 사용합니다. 그가 요셉을 설득하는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은 그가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섭리 그늘 아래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는 그는 자신의 아버지 야곱의 마음, 이전에는 그는 자신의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조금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는 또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팔아넘기는 것도 모자라서 아버지에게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는 변명을 전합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받았을 충격이나 고통보다 동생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유다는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너무나 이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그 자신이 두 아들을 잃어봤기 때문에, 그 고통의 시간을 겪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식을 잃는, 잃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상상할 수조차 없는 아픔인지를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자식을 잃는 고통의 시간은 자신의 아버지의 마음, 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변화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누구보다 아버지를 걱정하고 라헬의 첫째 아들 요셉에게 해주지 못했던 형제 사랑의 마음을 라헬의 둘째 아들 베냐민에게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제를 위기로부터 구해내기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유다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왜 유다에게 치리자의 지팡이를 맡기셔서 그를 왕으로 세우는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의 모습, 외부의 위기로부터 형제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모습, 그것이 참다운 리더의 모습이고 왕의 모습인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러한 삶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유다의 책임 있는 리더십은 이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언약의 파트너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수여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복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예수로 인해 오는 심령 깊은 곳에 있는 평안, 또한 건강의 복, 물질의 복 등 이 피조세계의 왕이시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선물도 받는 이가 준비되어 있지 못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독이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로또를 맞고도 인생이 완전히 망해버린 사람들, 또 벼락부자가 되었다가 완전히 알거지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심심치 않게 접하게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주어진 모든 좋은 것은 독이 되어버립니다. 변화하지 않은 형제들에게 요셉과의 동행은 죽음보다도 더 큰 공포가 될 것이며 더 큰 아픔의 전조곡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개인과 민족 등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난이라는 수업을 이수하게 하셔서 그들이 언약의 수여자로서 자격을 갖추도록 인도하십니다. 외로움의 광야에 두시고 섭리의 사막으로 이끄셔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왜 이런 시련을 겪는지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어 우리가 언약의 파트너가 될 때까지 인내하시고 기르십니다. 우리가 보았던 찌질이 아브라함, 모질이 이삭, 사기꾼 야곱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문제투성이, 상처투성이, 만신창이의 인생을 찾아오셔서 상처를 드러내 고치시고 이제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계획을 함께 공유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달려가는 동역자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 지금도 계셔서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의 따스한 손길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군대에서 훈련을 받을 때 훈련병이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되면 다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훈련병은 그저 조교의 지시에 따라서 훈련의 시간을 잘 인내하다 보면 어느새 자신의 몸에 훈련의 작용들이 고스란히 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훈련에 대한 내용 파악이나 또는 요령이 아닙니다. 유능한 조교를 만나서 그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것이 훈련을 잘 마치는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을, 우리를 훈련하시는 성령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유능한 교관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때를 아시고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문제, 상황들을 모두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용광로에 담그고 재련하여서 우리가 당신의 언약의 동반자가 되도록 인도하십니다. 유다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고 또한 그의 삶의 고백은 입으로만 떠드는 사탕발림이 아닙니다. 그의 변화는 진짜입니다.
모진 인생의 광야에서 새롭게 만들어진 새 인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고난의 시간표, 또 우리가 겪어야 되는 고난의, 고난이라는 그 과정들은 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아닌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우리는 충분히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을 내버려 두고 그가 알아서 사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문제가 많은 그 자들을 하나님의 언약의 식구로, 하나님의 언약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동반자로 만드실 때까지 그들을 끝까지 훈련하시고 그들이 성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훌륭한 조교이신, 훌륭한 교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루시고 만지실 때 우리는 그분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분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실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지를 기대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방법의 대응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가 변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요셉을 파는데 적극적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을 보호하는데 적극적인 모습으로 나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삶의 변화는 단순히 오늘 이 위기를 넘기고자 얘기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는 자기가 원치 않게 자식을 둘이나 잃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표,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 왜 내게 이런 아픔이 왔을까? 그런데 그 아픔을 겪고 그 시간표를 잘 견뎌낸 유다의 삶은 백팔십 도로 바뀌어서 오늘 이보다도 믿음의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자기의 동생들, 자기의 가족들을 보호하는 보호자의 역할을, 자기의 리더십을 제대로 된 방향으로 만들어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재능도 주시고 참 힘이 있고 뭐, 뭐 야생마와 같이 어떤 힘을 발휘할지 모르는 되게 대단한 능력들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생마가 제대로 조련돼 가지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뛰어갈 때 그는 경주마가 되는 것처럼 여전히 고삐가 풀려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조련하셔서 경주마로 만드시는 하나님.
우리를 훈련하셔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적극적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유다를 바꾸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바꿔주시길 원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섭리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